나는 이 육공화국, 이 잘못된 육공화국 체제를 끝내는데 윤석열 대통령이 일정한 기여를 하는 것만으로도 그 최대 치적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, 소선거구제 없애겠다고 하는 거는 온데간데 없고, 뭐 지금 간신히 어떻게 연동형이라도 지키려는 거에 참 갑갑합니다. 지금 사실 이 현행 이 공화국의 이 선거 제도는 이거 저 야밤에 날치기 처리한 이 선거 제도거든요. 이 내용을 잘 알던데, 그 안기부에서 여론조사를 하니까는 소선거구로 하면 거의 200석 가까운 민정당이 얻는다고 그래가지고 YS하고 약속을 했대요. YS하고 JP하고 이 중선거구를 하는 걸로. 그랬다가 200석에 혹해가지고 이 소송, 그래서 이게 원래 합의된 거면은 어떤 기록에 의하면 뭐 이렇게 합의를 했다는 식으로 합의했으면 왜 새벽에 새벽 2시인가 3시에 민정당 날치기 처리한 그 핵에서 합의된 사안을 처리하는 야밤에 이 날치기 처리된 게 뭐 하여튼 지금의 그 소선거구 제도인데, 이 지금의 이 양당제가 더 극단화되고 뭐 서로 그 증오의 정치만 더 이렇게 확산되는, 참 이게 여기 저 옛날 젊은 시절 그 기득권 정치에 하여튼 우리도 마음에 안 들어서 저도 기호 5번으로 시작해서 뭐 기호 3번도 달아보고, 근데 요즘 뛰어내리는 저 박인재 변호사 환갑이 된 나이까지도 열정이 참 부럽습니다. 감사합니다.